전원 합의체 판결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어요. 결국 죄가 안 되는 사람을 긴급 체포를 해가지고 어, 본인이 도주 우려도 없는 사람, 그리고 증거도 다 압수하고 본인이 다 인정하는 내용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구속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막 수사를 하는데, 이분 전화 목록에 있는 분들 다 불러다가 공범자로 지금 피의자로 조사를 하고, 결국 그 결과가 뭔가요? 사일공 총선 그 결과는 엄청난 부정선거였거든요. 네. 결국 이런 분들의 행위를 제지를 하고 부정선거를 하면 그럼 이분이 과연 어, 이분이 죄, 무, 유죄, 유죄가 되냐? 국민들 자기 주권자잖아요, 국민이. 그리고 선거란, 부정선거는 국민의 주권에 도둑질한 거잖아요. 자기가 피해자예요. 피해자가 도둑 잡기 위해서 경찰관에 신고해도 안 잡고 검찰도 안 하고 법원도 재판을 안 해줘요, 여기에 대해서는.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자기 주권 찾기 위해서 내가 어, 도둑, 내 집에 들어온 도둑 잡기 위해